안녕하세요. 돈키호테야생화입니다. 어우, 자기가요, 아침에는 안 폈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폈네요. 아우, 오늘도 날씨가 너무 더웠죠. 아우, 아침에 진짜 너무 아침서부터 덥더라고요. 근데 이제 농장 다녀와서 신상이 몇 가지 있는데요. 농장에 꽃들이 몇 개씩 없어요. 그래서 준비를 몇 개씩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밖에 없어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어, 신청하실 때 빨리 음, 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요 예쁜 상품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색으로 피는 자기입니다. 이렇게 피는데요. 어, 손님들한테 택배를 할 때는 꽃이 질 수 있습니다. 이게 꽃이 아침에 폈다가 이렇게 저녁 때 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몽오리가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피는데요. 지, 지지만 또 내년에 또 피니까 이렇게 핀다는 거를 알고 계시고요. 어, 복색 자기입니다. 이런 것들 지금 이만 오천 원에 드릴 거예요. 목대는 이렇게 좋습니다. 목대 좋고요. 지금 요거는 두 점 있어요. 이렇게 목대 좋은 아이. 요거는 지금 꽃이 좀 진 상태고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기도 하고 합니다. 요것도 몇 번씩 꽃대가 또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큰 어, 자기입니다. 요거는 키가 좀 커요. 이렇게 키가 크고요. 목대는 이렇게 좋아요. 이건 진짜 목대가 좋아서 삼만 원은 <laughs> 판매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저녁 때 오후에 되면은요, 이렇게 입을 다물어요. 그때 낮에 되면은 또 반짝 예쁘게 핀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큰 꽃 홍색으로 빨간색으로 피는 자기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만 오천 원에 드릴 건데요. 요것도 두 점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아이가 어, 지금 이만 오천 원. 엄청 좋죠. 목대가 좋아서요. 지금 농장에는 음, 땅에서 캔 것들이 좀 약한 애들이 있어요. 근데 걔네들은 몸살을 할 것 같아서요. 얘네들은 다 모주라서 강한 아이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두 점만 갖고 왔습니다. 바로 심은 것들은 몸살을 할 것 같아서요. 제가 튼튼한 아이로만 두 점 있고요. 이렇게 색깔 있는 거 두, 투톤 나는 것도 두 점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씩 드릴게요. 해국입니다. 해국이요. 어우, 이것 좀 보세요. 몸이 몸이 너무너무 잘생겼습니다. 분재처럼 완전히 뭐 이렇게 묵은주예요. 근데 이것도 농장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해국입니다. 이렇게 세 점 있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세 점 있고요. 이렇게 이제 누런 잎들은 다 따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가을에 여기 안에서 또 꽃이 예쁘게 올라오는 겁니다. 분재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요거는 만 오천 원 판매해야 되는데 만 이천 원에 드릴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고 하얗게 마가렛처럼 피는 겁니다. 꽃송이가 크고요. 엄청 깔끔하고 예뻐요. 이 상품은 병국입니다. 이렇게 다 꽃대가 이제 가을 상품이라 요 끝에서 꽃이 올라올 거예요. 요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좋아요. 요것도 만 이천 원에 드릴 거예요. 병국입니다. 병국도 두 점 있습니다. 이렇게 두 점 있어요. 요것도 묵은주라서요. 엄청 좋습니다. 병국은 이렇게 연보라색으로 피는 겁니다. 아주 묵어서 좋은 애들로만 제가 선별해서 갖고 왔어요. 근데 이제 상품들이 많지가 않아서 두 점, 세 점 이런 식으로 어, 수량을 많이 어, 구하지를 못했어요. 농장에도 너무 요번에 어, 더워서 많이 녹았대요. 그래서 상품을 많이 만들지 못하셨더라고요. 요 상품은 물렌이라는 꽃입니다. 요게 이제 노란 꽃 아주 조그맣게 피는 겁니다. 어, 작년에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심어 놓으면요, 엄청 고급스럽고 젊은 친구들이 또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딱 심어 놓으면요, 선이 예뻐서 요거는 시원시원해 보여요. 어, 토분이나 뭐 도자기분 예쁜 분에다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어, 잎성이 아주 깜찍하고 귀엽습니다. 아주 조그매요. 근데 선을 심어서 이렇게 딱 심어 놓으면요, 선이 너무너무 예뻐요. 요것도 만, 어, 만 원에 드립니다. 어, 십이 센티미터 분에 있는데요. 어, 만 원이면 아주 저렴합니다. 묵은주예요. 이렇게 묵었고 엄청 강합니다. 이렇게 잼해놨어요. 풀러서 심어 놓으면, 어, 선이 너무너무 예쁜 물렌 지금 열두 개 있습니다. 만 원씩 드립니다. 운센 찌찌지입니다. 운센 찌찌지는요, 요게 이제 삼색으로 복색으로 피는, 어, 찌찌지인데요. 요게 이제 여러 가지 잎성이 조금씩 틀린데 또 틀리게 꽃이 핀다고 합니다. 목대는 이렇게 좋아요. 이거 기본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월동은 너무 잘 되고요. 어, 지금 이제 꽃이 이 끝에 다 물려 있어요. 물려서 이제 봄에 꽃이 피는 건데요. 이렇게 잎성이 조금씩 틀립니다. 이렇게 아주 좀 조그맣게 생긴 애도 있고요. 꽃송이가 저희가 꽃을 핀 거는 못 봤어요. 근데 꽃이 너무 예쁘다고 해서 잎성 틀리고 뭐 이런 애들을 골라서 왔는데, 어, 잎성이 좀 작은 애는 키가 좀 작고요. 이렇게 잎성이 조금 넓은 아이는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만 원씩 드릴 거예요. 찌찌지는, 어, 보통 이만 오천 원 다른 데서는 그렇게 팔더라고요. 요게 철쭉 종류가입니다. 이렇게 너무 귀엽게 피는 아이예요. 꽃송이가 많이 올라옵니다. 꽃이 아주 크지는 않아요. 조그매요.
이렇게 이제 줄가라도 들어가 있고요. 보라색도 피고 하나에서 여러 가지가 이렇게 핀다고 합니다. 이렇게 쯔쯔지 종류는 고급종에 속하는 거예요. 좀 가-, 기본 포트에 있는 건데 이만 원씩이면 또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막 이렇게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만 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월동은 잘 됩니다. 시몽수몽입니다. 요거는 이제 노지 월동은 안 되고요. 베란다 월동이고요. 요렇게 기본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요거 만 이천 원 판매해야 되는데 만 원씩 드릴 거예요. 지금 조금 이제 좋아졌어요. 이렇게 이제 가지 좀 몇 개씩, 두 개씩 있고, 어, 먼저 거는 좀 하나씩 있고 다 그랬는데요. 지금 영양제 주고 그러니까 조금씩 이렇게 커졌네요. 이렇게 커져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겁니다. 어, 저번에 주문하신 분이 이게 이제 다 떨어져서 없었거든요. 어, 품절돼서 없어서 다시 재입고 했습니다. 이렇게 종처럼 귀엽게 피는 아이예요. 너무너무 꽃이 다른 것보다 좀 오래 가면서 꽃이 주렁주렁 달린답니다. 무늬 오가피입니다. 칠천 원씩 드릴 거예요. 이건 기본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포트에 있는데요. 무늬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우리 오가피 많이 또 쌈도 싸먹고 그렇잖아요. 그렇게 쌈도 먹을 수 있는 거 식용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키가 작은 애도 있고요. 키 큰 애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칠천 원씩이에요. 요 상품도 이렇게 이제 열두 개 정도 남았습니다. 잎성이 이렇게 무늬종이라서 너무너무 예뻐요. 잎성도 너무 예쁘고요. 어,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어, 보통 이제 무늬가 들어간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너무 예뻐서 깔끔하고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갖고 왔어요. 또 입고 있습니다. 수량이 많지 않아서요. 너무너무 죄송해요. 하등입니다. 하등이 목대가 너무 좋아서 또 갖고 오게 됐어요. 이렇게 목대가 좋아요. 어, 삼만 오천 원 판매하였는데 삼만 원에 드릴 거예요. 몇 점 없어요. 이것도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몇 점 없는 거 왜 방송해요? <laughs> 그러시는 분 많아요. 근데요, 농장에 꽃들이 없어요. 너무너무 더워서요. 많이 재배를 못 하십니다. 이렇게 목대 좋은 애 삼만 원에 드릴 거고요. 이렇게 좋아요. 꽃은 약간 보랏빛이 나고 분홍빛이 난다고 그러나 요렇게 피는 겁니다. 지금 꽃대는 안 물렸어요. 피면은 목대가 좋아서요. 이렇게 피면은 예쁜 아이예요.
하나하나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다 너무 좋아요. 이렇게 뭐 너무 좋아서 제가 그거를 저렴하게 드리고 싶어서 이제 조금 있으면 꽃대가 또 올라올 것 같아요. 목대가 하나하나 다 이렇게 좋습니다. 예, 월동은 너무 잘 돼요. 네, 꽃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아주 많이 올 거예요. 요 끝에서 많이 올 것 같습니다. 한번 싹 한번 잘라 주셨나 봐요, 농장에서. 그래갖고 목대 좋게 또 이렇게 키워 놓으셨으니까 어, 요거 삼만 원씩 드릴게요. 마삭줄입니다. 마삭줄이요. 칼마삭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어우, 뿌리뿌리 너무 좋아요. <laughs> 가을에 단풍 너무 예쁘잖아요. 어, 옛날에는 마삭줄이 엄청 비쌌었는데 지금은, 지금도 비싸요. 요게 요런 상품들은 어, 너무 비싼데 제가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만 오천 원에 드릴 거예요. 어, 칼마삭 이렇게 이제 길쭉길쭉하다고 그래서 칼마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다른 마삭줄도 이렇게 땡글땡글한 것도 있긴 한데요. 지금 칼마삭이 많으니까 어, 칼마삭으로 말씀드릴게요. 이게 다 하나하나 목대가 엄청 좋습니다. 만 오천 원에 드릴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어우, 다 좋아요. 다 좋아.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좋은 거로만 골라왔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잎성이 이렇게 예뻐요. 잎성이 예쁘고요. 요거는 이제 목대가 허, 이렇습니다. 너무 좋죠. 요건 이만 원 판매할 겁니다. 이렇게 육구에 들어있어요. 하나하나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아, 얘도 꽃이 또 요 마삭은 꽃이 예쁘게 또 피는데 향도 너무 좋고요. 가을에 또 단풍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다 하나하나 목대가 너무 좋아서 또 재입고를 하게 됐어요. 아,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런 거는 이제 가을 상품으로 집에 갖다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거 마삭줄, 예쁜 마삭 이만 원짜리 이렇게 어, 너무 괜찮죠? 목대가 너무 좋아서 어, 이렇게 여섯 개 준비했습니다. 이만 원씩 드리고요. 요 칼마삭은 조금 작은 십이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겁니다. 요것도 너무너무 예뻐. 예쁜 분에다가 롱분에다가 심어서 길쭉하게 심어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어, 십오 센티미터 분에 있는 거는 이만 원에 드립니다. 어, 청자보가 이제 몇 점 안 남았어요. 이렇게 조금 남아 있는데요. 사만 원씩 판매했던 거 삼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항상 사계절 이렇게 푸르게 있으니까 너무 예쁘고요. 어, 조그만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면 소나무처럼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청자보, 어, 사만 원짜리 삼만 원에 드립니다.
마삭줄 사종 방송 저번 주에도 계속 했었죠? 요거 사종 들어왔습니다. 어, 못 가져가신 분 있어요. 요렇게 사종 이렇게 이제 동글동글하게 마삭이 피는 것도 있고요. 황금으로 피는 요렇게 황금 존마삭도 있고요. 요렇게 잎성이 조금 넓은, 어, 마삭줄도 있고요. 약간 좀 빼족빼족한 요렇게 무늬종으로 피는 존마삭이 있습니다. 요렇게 네 종, 하나에 칠천 원씩인데, 어, 네 종을 다 하시면 육천 원씩 해서 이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어우, 튼튼하고 아주 목대 좋은 아이로만 다 골라왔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좋아요. 음, 조그만 분에다가 아주 예쁘게 심어 놓으면 너무 고급지고 단풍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작은 애인데도 엄청 이게, 어, 다듬고 또 다듬고 해서 이렇게 목대를 아주 목질화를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조그만 분에다 심어 놓으면 너무 멋집니다. 이만 사천 원에 드릴 거예요. 네 종을요. 어, 낱개로 하시면 칠천 원에 드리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어, 오색 마삭줄이라고도 하죠. 초설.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어우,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오색 마삭줄이라고 하는데요. 요것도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요거는 만 원씩 드릴 거예요. 여섯 점 있습니다. 병꽃입니다. 병꽃 빨갛게 이렇게 피는 겁니다. 요것도 지금 만 이천 원 판매하는 거 만 원에 드릴 거예요. 목대는 이렇게 좋고요. 월동은 뭐 말해 뭐예요. 엄청 잘 되죠. 그리고 몇 번씩 꽃이 잘라주면 또 오고 또 오고 하더라고요. 꽃대는 다 물렸습니다. 저렇게 예쁘게 피는 아이 만 원에 드릴 거예요. 목대는 이렇게 다 좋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어우, 뭐 흙은 뭐 너무 좋아요. 어. 흙은 야생 흙으로 다 심어 놓은 거라서 너무 좋고요. 바로 땅에 심으셔도 괜찮습니다. 만 원에 드릴 거예요. 여기 요거는 이제 분꽃 종류요. 지금 막 계속 꽃이 이렇게 잡혀 있고 있습니다. 꽃이 잡히고 있는데요. 요것도 몇 점 남았어요. 분꽃 종류 차이니스트 스노우볼이라고 하는 겁니다. 삼만 오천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요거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꽃이 피는 겁니다. 봄, 가을로 꽃이 와요. 어, 아주 막 꽃송이가 엄청 크고요. 향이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 음, 목초롱입니다. 목초롱도 지금 이렇게 꽃대를 다 물렸습니다. 목초롱도 몇 점 남아 있어요. 어, 요거 이만 오천 원씩 판매하는 거 남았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에 있고요. 음, 이렇게, 이렇게 목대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제 꽃대가 이렇게 물렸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꽃이 막 필 것 같아요. 이렇게 목초롱은 주렁주렁 종이 달리는 겁니다. 귀엽죠? 꽃댕강입니다. 흰 색깔 꽃댕강이요. 목대가 엄청 좋아요. 몇 점 남아있어요. 이렇게 아주 튼튼한 아이. 어, 여기 사장님은 진짜 꽃을 너무너무 잘 만들어서 제가 판매를 이렇게 오래도록 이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너무 잘 만들어서 또 반하고 또 반하고 합니다. 이렇게 목대 좋게 만드는 아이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꽃이 일 년에 한두 번씩 또 피니까 서리 내릴 때까지 꽃이 계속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상품이 이렇게 튼튼하고 좋습니다. 요거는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어우, 이렇게 땅심을 받으면 땅에서 피는 애들은요 엄청 꽃이 많이 필 것 같아요. 요번에 이렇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화분에 판매하는 거는 조그맣잖아요. 근데 땅심을 받으면 이렇게 좋아집니다. 아, 마당에 있으시는 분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땅에 심어서 아주 좋게 키우면 엄청 좋겠죠. 아, 항상 저희 돈키호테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쁜 꽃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너무 더운데 어우, 좀 물 관리, 물 많이 드시고 몸 잘 챙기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돈키호테 야생화였습니다.